안녕하세요, 호두랭입니다. 오늘은 몽땅베르 트레킹 하러 가려고요. 왜 이래? 몽땅베르 트레킹 하러 갈 건데 샤모니역에서 1인당 2유로 주고 버스 타서 트레킹 시작 지점으로 가면 되는데 저희는 일단 2유로 내기 싫어서 걸어갈 거고. <laughs>
2유로 때문이 아니야.
아, 일로 못 간다.
여기.
원래 몽땅베르 트레킹 하시는 분들이 케이블카 타고 어떤 지점까지 가서 이제 능선만 이게 걸어가는 트레킹 하신다고 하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걸어서 갈 거고요. 보통 샤모니역에서 버스 타고 시작 지점까지 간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것도 그냥 걸어서 가보려고요. 오늘 빵원 쓰기 챌린지! <laughs>
커피 먹을 거야.
아무튼 몽땅베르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빵원 쓰기 챌린지라고 하자마자 커피 사러 온 자두랭이. Por favor라고 했어?
Por favor 아닌가?
왜 자꾸 스페인어 해? 그니까. 순례길 한번 걸었다고 스페인 사람 다 됐어. 어제도 사장님이 공짜로 삼겹살 서비스로 주셨는데 스페인어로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쓰레기야.
Anything else?
이제 저희는 트레킹 시작 지점에 왔고요. 지금부터 목적지까지 2시간 반 정도? 라고 써있는데 사실 더 걸리지?
그럴 것 같아. 한번 시간을 재보자. 여기서부터니까 지금 9시 36분.
그럼 지금부터 몽땅베르 트레킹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대강 9시 반이라고 치고. 시간이 늘었어.
<laughs> 아까 2시간 반이라고 했는데 <laughs> 입구 오니까 2시간 50분 됨.
2시간 50분.
여기서 <laughs> 포기 못하게 하려고 <laughs> 짧은 척 했는데.
갑자기 오르막길 시작하면서.
맞아, 지금 되게 가파른데 가파른 느낌이 카메라에 안 담긴다. 우와, 생각보다 계속 오르막이에요. 아, 저기 마을 보이는데 너무 예뻐요. 지금 한 30분 올랐나?
딱 30분.
이렇게 지쳤는데? <laughs> 안 씻고 나오기 잘했다. <laughs> 씻었으면 억울할 뻔.
1시간 반? 2시간 50분에서 1시간 반이 됐어. 우리 1시간 올라왔는데.
근데 길이 두 개다? 근데 똑같아.
그러네. 저희는 조삼모사지만 지금 당장 완만한 길을 선택했습니다. 와, 너무 예쁘다. 와, 길 멋있다.
이거 안 당기는 게 너무 아쉽다.
엄마야.
조심해.
돌길이라 생각보다 미끄럽다. 나는 이렇게 추운 나라를 여행하는 게 처음이야. <laughs> 단 한 번도 여름이 아닌 곳에 가본 적이 없어. 스위스 국기 있는 지점까지 올라왔어요. 이제 해가 비춘다. 이런 길. 조심조심. 와, 무슨 산장 같은 게 나타났어. 와, 이게 뭐지? 표지판도 있다. 앞으로 1시간만 더 가면 된대요. 진짜 멋있다. 아, 생각보다 험난한 길을 올라야 돼. 으아. 으아. 와, 이건 뭐야?
무서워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되게 무서워. 이게 맞아?
이건 트레킹이 아니고 하이킹이고, 하이킹이 아니라 클라이밍이야.
아씨, 개 무섭다 진짜.
와, 생각보다 가는 길이 험난해가지고 쉽지 않아요.
무서워요.
저 멀리 저기가 목적지인 것 같아요. 와, 한 30분? 40분만 더 가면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 와, 땀 진짜 많이 난다. 와, 진짜 가까이 와 있어요. 와, 너무 멋있다. 아, 드디어 도착.
도착했어요. 9시 반에 출발했는데 딱 12시에 도착했어요. 2시간 반.
2시간 반.
아, 무서워. <laughs> 도착. 예. 1913m. 샤모니 몽블랑. 하이킹 성공! <laughs> 아, 너무 배고파.
나 이거.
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시락. <laughs>
컴퓨터 진짜 달다. 진짜 달지? 와, 해가 진짜 뜨겁다. 맛있다?
맛있어.
맛있어?
나 왜 심심하지? 근데 진짜 시장이 반찬이라고 맛이 있는데? 근데 너무 멋있다. 칼, 포크, 숟가락, 와인 따개 다듬.
야, 이게 원래 이게 해서 이렇게.
응. 캠핑 갈 때 유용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진짜 멋있다. 진짜 멋있다.
원래 보통 이런 빨간색 산악열차를 타고 오는데 그런 사람들은 비겁자! <laughs> 비겁하다, 비겁해. 하지만 시간이 없는데 여기 위에 올라오고 싶으신 분은 돈을 쓰세요.
근데 우리
저희는 몽땅베르 전망대에서 점심 먹고 기념품도 사고 했는데 벌써 <laughs> 아직 12시 반이야. 우리 <laughs> 30분 머물렀어.
근데 그 기차 기다리려면은 거기서도 조금 머물러야 되니까.
아, 맞아. 또 포인트로 이동을 해야 돼서 12시 반부터 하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눈 있어.
생각해보니까 오늘 영원 쓰기 챌린지였는데 기념품 15유로 주고 사버렸다. 하지만 안 살 수가 없었어. 백패킹 하는데 그거 하나 들고 가면 딱일 것 같았어.
맞아. 칼도 있고 와인 오프너도 있고 수저 포크까지 다 있으니까.
수저 포크 있고 안 살 수가 없었다. 그리고 몽블랑이 써 있었어.
맞아.
<laughs> 눈이 순해. <laughs> 안녕. 등산하고 왔더니 너무 목말라서 샴페인 한잔 하려고요. 안주는 연어 샐러드랑 소세지.
응. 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
아니,
11.5인데 왜 이렇게 맛있냐?
semi-sweet인가 봐.
진짜 맛있다. 아.
김치랑 샐러드랑 와인. 삼겹살, 오늘도 삼겹살 파티입니다.
야채도 먹고요. 오늘 다이어트 합니다.
어제 사실 고기 삼겹살을 한 근 딱 600g만 샀는데 남은 고기가 애매하다고 마트 사장님께서 300g 더 서비스로 주셔서 900g 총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틀 삼겹살 파티 가능. 프랑스 하면 인종차별 엄청 심하고 동양인 별로 안 좋아한다는 얘기 있었는데 진짜 프랑스 왔는데 사람들 너무 친절하고 다 너무 좋고 모든 게 마음에 들어요. 특히 삼겹살 서비스로 준 사장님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3유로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.
이것저것 먹어봤다.
밥 먹다가 허해서 라면 하나 끓이려고.
맛있겠다.
2차 라면.
물량 너무 잘 맞춘다.
커피야? 와.
맛있어? 응. 개맛있어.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